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갈게요.
5, 4, 3, 2, 1.
잠시 기다리렴 귀여운 잠깐이면 충분할 테니.
동글 기둥으로 이동.
정말 우습군요.
곧 광역 데미지. 바닥 조심하세요. 웨이브 조심하세요.
바깥쪽 타는 거고. 잠깐 대기. 지금 타요. 탈 때 바닥 조심하고.
보스 도발.
혼의 너울, 제집, 보속,
아하이, 지금. 부사님 전포해줘요.
곧 광역 데미지.
체포,
바로 상계, 바로 상계.
바닥 조심하세요.
전체 현상이라 있는 챙겨줘.
웨이브 조심하세요.
사이패 넘어가요.
어둠, 병원,
생존기 켜세요. 생존기 켜세요.
행차. 다음 혼해.
방벽,
생존기 켜세요.
혼해.
생존기 켜세요.
혼해.
생존기 켜세요. 생존기 켜세요.
축전. 차단 좀 봐주고. 다음 역삼입니다.
동글 기둥으로 이동. 곧 광역 데미지. 바닥 조심하세요.
더 생성됐으면 살살 빠져나오고.
웨이브 조심하세요.
다음 가운데 거. 아직 타는 거 아니고.
혼의 너울,
보스 도발.
지금 타요. 오른쪽, 지금에서 오른쪽, 그쪽.
곧 광역 데미지.
바질토,
오케이, 바로 상계, 원대 바로 상계.
바닥 조심하세요.
좀 빠져나와요. 지금 쪽에 있다.
웨이브 조심하세요.
저 멀리 있는 거 타야 될 수도 있거든요.
넘어갔다, 넘어갔다. 일단 가요. 이거 더 조심해. 덫이랑 바닥.
생존기 켜세요.
정신의 고리.
팽차.
짤.
생존기 켜세요.
손에. 도드 차단 좀 넣어주고.
생존기 켜세요.
해골 X, 해골 X. 다음 다이아예요. 확인. 다이아 확인.
동글 기둥으로 이동. 곧 광역 데미지. 바닥 조심하세요.
살짝 나오고.
웨이브 조심하세요.
바깥쪽 거. 지금 타요. 왜 죽은 거야?
보스 도발.
제집.
이거 땡겨지면 바로 포탈 타고 바로 또 산개예요.
곧 광역 데미지.
치에토.
바로 포탈 타고 산개.
바닥 조심하세요.
어이, 뭐야 이거. 조심.
웨이브 조심하세요.
병원.
바깥쪽 거 또 타는데 이거 타고 바로 또 타야 돼요. 바로 타. 지금 타, 지금 타, 지금 타.
바질토.
바로 타야 돼. 바로 또 이동해야. 바깥쪽으로 또 이동해. 또 타. 이제 안쪽 거 타야 돼요.
곧 광역 데미지.
산개 일단 산개하고. 아, 불러줘. 이제 안쪽 거 타는 거야. 안쪽 거.
바닥 조심하세요.
이거 정지장도 바로 옆에 있으니까 조심하고.
동글 기둥으로 이동.
이거
웨이브 조심하세요.
저쪽에, 아, 이거 좀 애매한데? 좀 빼주고. 바깥쪽 거 타는 거예요. 또 바깥쪽 거 또 타야 돼.
쇠포.
보스 도발.
또 타. 또 바깥쪽 거 또 타야 돼. 아, 안쪽이다.
보속.
이거는 안쪽이다.
곧 광역 데미지.
제집. 바질토.
저거는 그냥 포기해. 예, 저 안쪽 거 타.
바닥 조심하세요.
덧 바로 생기는 거 조심. 아, 덧 여기 바로 근처에 많아요.
웨이브 조심하세요.
흡선.
잡아야 되는데 바깥쪽 거 타야 되거든요. 이거 지울 수 있는 사람 있나? 지워보자. 바깥쪽 거 타요. 바로 또 바깥쪽 거 또 타야 돼.
밖으로 뛰세요.
곧 광역 데미지.
묶업.
바로 상계. 마무리합시다. 안쪽으로, 안쪽으로, 안쪽 거 타야 돼.
같이 춤을 춥시다.
바닥 조심하세요.
더 조심하고.
받는 게 보기 좋군요.
힘들다, 힘들어. 빨리 잡읍시다. 아씨, 뭐 나는 템이 안 나와. <laughs> 갑시다. 할론 갑시다. 누가 템 먹었지? 몰래은혜님이랑 언욱이랑 다 목걸이만.